이 동반성장이 어떻게 화두가 됐는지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정부에서 일할 때 2010년 봄인데 어떤 중견 기업인이 제 사무실에 찾아왔습니다. 그 중견 기업인은 매출을 7천억, 8천억 원 올리는 큰 기업인입니다. 오자마자 이민 가겠다고 그러대요. 동반성장을 해야 되냐 그걸 갖다가 이해하려면은 한국 경제의 실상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히말라야라는 영화에 나오는 그 산을 오르는 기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 경제에서 발생한 이 동반성장 문제와 중국 경제라는 거울을 한번 이렇게 중국 경제를 거울에 비춰봤습니다. 1978년도 이후 진행된 중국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정책에 따른 중국 경제의 빠른 발전도.
한국의 경제가 굉장히 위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북 관계라든가 핵실험을 통해서. 근데 지금 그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이 노동개혁법이라든가 경제 활성화 법안이 잠자고 있어갖고 일자리 창출이 안 되는 상황에서 동반 성장이 가능한지요?
해외 동포 70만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사회주의 체제에 있었던 러시아 동포, 중국 동포가 중국 동포 한 70만, 러시아 동포가 CIS 말하자면 소비에트 붕괴 후에 거기 한 3만 명이 한국에 나와 있는데.
젊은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느끼는 것은 지금 정의롭지 못한 사회, 불공평한 사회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계속 점진적으로 하는 게 가능하겠느냐, 이런 것에 대한 답답함을 얘기할 때가 많습니다.
동반성장이고 중장기적으로는 교육사회 정치 분야의 혁신이다. 우리나라의 나갈 길을 제시해 주셨는데 그러면서 각 분야의 부정부패를 척결해야 된다. 그리고 정책인 면에 있어서 다당제와 우리들 김종필 총리가 평생을 주장하다도 못한 내각제를 해야 된다 했는데.
중소기업 적합업종 제도를 법제화한다. 지금은 다 자율적으로 하는 겁니다. 크게 좌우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전 일생을 아마 저만큼 no라고 해야 할 때 no라고 선진화법 때문에 노동개혁이 안 되고 또 뭐 이것들이 안 돼서 지금 경제가 발이 묶였다고 그러는데, 그 법 고친다고 경제 금방 좋아지면 그냥 다 국회의원들 다 집어넣고 감옥에다 한 열흘만 집어넣고 적당히 해버려도 돼요. 그거 고친다고 경제 금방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꾸 노동개혁, 노동개혁 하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조금 보수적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한국 경제의 어려움이 무슨 노동 때문에 그런 것처럼 하는 건 곤란합니다. 지금 한국 경제에서 노동조합의 가입률이 10%도 안 돼요. 그리고 자꾸 그 일부 대기업의 노조의 과격한 행동을 자꾸 TV에서 보여주니까 우리나라 노동자들은 전부 과격한 걸로 생각을 하지만 그 정말 일부밖에 안 돼요. 그리고 그분들이야말로 이른바 귀족 노조라고 하는 말을 들 정도의 일부고, 한국 경제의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연구가 안 돼갖고 핵심 첨단 기술이 없어서 대기업이 투자 못하고 중소기업은 이 양극화 속에서 돈이 없어서 투자 못하고 하는 것들이 한국 경제의 문제지, 그 노동개혁법 통과시켜주면 글쎄 내일은 아니라 할지라도 3개월 내에 6개월 내에 1년 내에 경제가 잘 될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다고 해서 뭐 선진화법을 찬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법이 안 돼서 지금 경제가 안 된다고 하는 인식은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경제에서 기계적인 완전 평등은 가능하지도 않고 어떤 의미에서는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대기업과 함께 중소기업도 있고 성장하는 산업이 있으면 사양산업도 있기 마련입니다. 모두를 똑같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분야의 성장 효과가 그 분야에만 고이지 않고 다른 분야로 빠르게 확산되도록 하자. 이것이 바로 동반성장의 정신입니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